부모님이 전화가 왔어요. 우리 애는 숙제도 안 하고요. 학원도 자기 힘든 건 안 가려고 그러고요. 즐거운 걸만 하려고 그래요. 체육관에서 관장님이 사범님이 인성교육 좀 해주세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 심리학적 용어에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있어요. 이게 일명 미완성 효과라 그래. 미완성 효과는 뭐냐면요, 불완전한 요소를 그냥 우리가 이렇게 보여주면 완결을 짓고 싶어하는 욕구가 생겨. 예를 들면 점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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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랬다가 점이 하나 뛰어넘고 점, 점 이러면 그걸 꼭 채우고 싶지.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런데 그런 건 내가 하고 싶은데 문제는 뭐냐, 그 점을 채울 때 노동이 들어가. 약간의 노력이 들어간다. 그럼 귀찮지만 어떻게 해요? 한다 이러면 성공하는 사람이야. 그런데 귀차니즘이 생기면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하지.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아이들한테 학교 숙제야. 여러분들 어렸을 때 숙제 안 하고 놀면 재밌던가요? 불안하던가요?
재밌어요.
재밌었어? 네. 그러면 재밌었는데, 어 좋아 좋아. 재밌었는데 그 갑자기 숙제 생각이 툭툭 날 때가 있지.
네.
그럼 그때는 재밌었어? 약간 불안했어? 실컷 놀다가 어때? 자, 여러분들 불안해요. 과제를 하지 않았던 걸 생각하면 그 순간 어떻게 돼요? 나한테는 뭐예요? 엔돌핀이 막 생길래다가 스트레스 호르몬이 확 생겨버리잖아. 그죠? 짜증이 확 난단 말이죠. 아, 갑자기. 그러면 여러분 학교 숙제를 하지 않고 그 짜증이 나면 그 짜증이 있는데 옆에 친구가 툭 건드렸어. 그럼 화낼 확률이 많아요. 아, 괜찮아. <laughs> 이런 확률이 많아요. 그렇죠. 그러면 화낼 확률이 많으면 둘이 옆에 있는 애도 갑자기 얘도 짜증났어. 그럼 둘이가 같이 싸우죠.
싸워요.
그래서 얘는 숙제 안 한 것 때문에 결국은 싸움까지 이르러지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완성 효과를 잘 이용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완성시켜버려, 완결시켜버리라는 거야. 그리고서 너네가 놀려고 실컷 놀아봐. 너무 기분이 좋아. 엔돌핀, 옥시토신 뭐 이런 게 막 올라간단 말이죠. 호르몬이 너무 즐거워하지. 행복 호르몬에. 근데 옆에 친구가 툭 건드려서 그럼 짜증날까? 어 괜찮아 괜찮아 할 확률이 많을까?
괜찮아요.
그렇죠. 그럼 이 아이는 성격이 좋아져. 그게 네다섯 번만 되면 성격이 돼버려. 그러면 여러분들이 천사에게 내 영양분을 주는 거야? 악마에게 영양분을 주는 거야? 그렇지. 내 과제를 다 했으면 천사에게 주는 거고 과제를 안 했으면 악마에게 주는 거지. 그럼 여러분은 천사가 이겼으면 좋겠어? 악마가 이겼으면 좋겠어? 천사와 악마가 싸우면 천사가 이길까? 악마가 이길까? 자, 악마가 이긴다 이런 사람은 내 머릿속에 악마에게 먹이를 주고 있다는 거지.
천사가 이긴다는 얘기는 천사에게 먹이를 주고 있다는 얘기야. 천사가 한번 이기든 악마가 이기든 이기는 순간 에너지를 받는 거야. 첫 번째 에너지가 그래서 중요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천사에게 에너지를 줘야 돼. 그게 뭐냐? 바로 숙제를 다 해놓고 여러분들이 재밌게 놀 걸 노는 거야. 그게 첫 번째 에너지야. 그럼 얘는 그 다음에 힘이 생겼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다음 또 할 수 있고 다음 할 수 있고 다음 힘이 생겨. 그게 축적돼서 어른이 되면 부자가 된다. 천사가 내 머리를 장악하고 내 마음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일하고 좋은 일만 생겨. 그럼 악마는 계속 권모술수나 편법이나 가문이설을 하게 되겠지. 순간 이득을 취하려고. 그럼 그런 친구들은 결국은 저기 경찰관 아저씨가 되게 좋아하겠지. 가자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천사에게 먹이 영양분, 자양분을 줘라. 마치겠습니다.